PFAS라는 과불화 화합물이라는 물질이 나왔대요.
네.
그게 발암물질이거든요.
들이
소비자들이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똑같은 생각하실 거예요. 엄청 까다로워요. 그건 고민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만드는 건 아니지만 <laughs> 제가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종이빨대는 친환경이 아닙니다.
지식 공유를 빙자한 아무거나 다 말하는 수다방 잡담의 상상력! 이번 시간은 누구나 자신의 전문 분야는 있다 라는 취지하에 우리 주변의 전문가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내 멋대로 강의실입니다. 먼저 오늘의 강의자 모셨습니다. 종이 없이는 못 사는 남자, 종이만 바라보고 사는 남자, 종이바라기 유종이 유상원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상원입니다.
오늘의 수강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이과 남자의 전형, ENTP의 화신, 물리학을 전공한 개발자, 우리 이과돌이 김병환 씨 모셨습니다. 두 번째 분입니다. 정말 학부 때는 국어교육을, 석사 때는 교육 심리를, 박사 때는 기업 교육을 공부한 교육에 의한, 교육을 위한 교육의 여인입니다.
와.
교훈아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역사 스토리텔러 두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내 멋대로 강의실 첫 번째 편 이제 종이빨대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참고로 그 시청자 여러분, 그 상활 씨는요 현재 그 제지회사에 다니고 계십니다. 정말 뭐 제지회사 다니고 계신데 어떠세요?
저는 여기가 세 번째 직장인데요.
아, 나이에 비해서 좀 그 이직을 많이 하셨네요.
많이 했어요.
어허.
제 진로를 찾기 위해. 근데 전 종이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종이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진짜. 그래서 전 종이 찬양론자가 됐어요. 네, 불과 지금 1년 조금 넘게 다녔는데 이 종이가 더 많은 종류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요. 네. 오.
항상 고민하고 항상 개발을 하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개발자신가요?
개발자는 아닙니다.
네.
영업사원입니다.
아.
네.
참고로 지금까지 이제 유상원 씨는 제지회사 영업직에 근무하신다는 거 시청자분들도 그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한 게 정말 제지회사에서는 종이를 많이 써요?
정말 많이 써요.
네.
흔히들 1톤 하면은 부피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1톤.
1톤이요?
네.
한 이 정도 종이 모아놓으면 1톤 아닌가요?
그거는 몇백 킬로입니다.
네.
1톤은 지금 여기 스튜디오를 아마 채울 수 있는 양이에요. 근데 저희가 연간 생산량이 거의 50만 톤이에요.
50만 톤.
네.
한 달에 파는 게 4만 톤이 넘어요.
그러니까 영업 얘기를 하라는 게 아니라 <laughs> 회사 안에서 예를 들면 회사 안에서 무조건 종이컵만 쓴다든지 플라스틱 컵 안 쓴다든지.
<laughs> 아, 당연하죠. 삼성에서 삼성폰 쓰잖아요.
네.
네, 종이에서는 종이만 씁니다.
또 그러니까 종이로 쓰기 애매할 만한 뭐 그런 거 있나요? 생각나는 거 있어요?
종이 칼?
그러니까 <laughs> 예를 들면은 뭐 케이크를 자를 때 플라스틱 칼을 쓰지 않고 종이 칼을 쓴다든지.
아, 저희 종이 칼 쓰죠.
아, 종이 칼 써요?
종이로 만든 칼을 씁니다.
케이크 자를 때?
진짜로요?
예, 종이로 만든 포크를 쓰고요.
오.
네, 왜냐면 저희는 있어요.
진짜로요? 아, 포크도 종이로 된 포크가 있어요? 네.
요즘 이제 항공사들 가보시면 이제 그게 위험하니까
아.
네.
종이 칼, 종이 나이프, 그다음에 종이 포크를 씁니다.
잘 들어요?
엄청 잘 들어요.
아, 이게 영업사원이 말하는 거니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
답답해요, 저도.
<laughs> 아, 그렇군요. 진짜 종이를 많이 쓰는구나.
<laughs> 정말 많이 씁니다.
자, 그럼 이제 수강생 두 분은 평소에 종이빨대 즐겨 쓰시나요? 은하 씨, 종이빨대 즐겨 쓰세요?
저는 사실 환경 생각해서 이런 친환경 빨대들 최대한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빨대 이용 안 하려고 해요.
네.
실제로.
오, 그렇군요. 예, 병화 씨는요?
저는 종이 빨대 주는 데서는 빨대를 안 받아요. <laughs> 제가 진짜, 그리고 제가 농담으로 많이 했던 얘기가 있는데, 종이 빨대 누가 발명했는지 모르겠는데 발명한 사람 만나면은 종이칼로 찔러버릴 거다 <laughs> 라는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네. <laughs> 아.
아무튼 저는 혐오합니다.
어.
네.
오, 아, 이게 차라리 진짜 종이빨대 이렇게 혐오론자가 계시니까
네. 네.
음.
차라리 종이빨대 찬양론자 대 종이빨대 혐오론자 간에 이제 아주 피 튀기는 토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분도 정말 시청자의 마음으로, 그리고 한 분은 친환경을 생각하고 한 분은 정말 종이빨대 혐오자로서 적극적으로 이분께서 강의를 하시는 와중에 끼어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때 이제 제지회사를 취재를 했었거든요. 이제 3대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 무, 한, 그리고 그쵸.
한, 한, 한 두 개.
그러니까 솔, 국 요렇게 해서 두 개, 세 개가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3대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도 진짜 종이빨대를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종이빨대가 이제 친환경적이다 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맞습니다.
실제로도 그래요?
제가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종이빨대는 친환경이 아닙니다. 예, 친환경이 아니에요.
오, 네,
왜 그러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이 뚜껑이 원래 예전에는 이런 뚜껑이 아니었잖아요.
네, 네,
빨대만 들어갈 수 있는 뚜껑이었는데 이건 빨대 없이 쓸 수 있어요.
네.
이게 친환경이에요.
어허, 오.
종이를 안 쓰는 게 친환경이에요, 사실. 아무 빨대도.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빨대를 찾고, 근데 플라스틱보다는 종이가 친환경이다. 그래서 종이가 플라스틱 대비 친환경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플라스틱 대비로 해서 그렇군요.
예.
근데 제가 이런 질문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빨대를 안 쓰는 방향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아요?
그쵸. 안 쓰는 방향으로 가는 게 제일 나은데 항상 카페 가면은 빨대 쓰세요, 안 쓰세요?
저 안 써요.
여기 진짜 안 쓰세요?
종이 빨대면 안 써요.
플라스틱 빨대면?
플라스틱 빨대면 써요.
네, 쓰시죠?
네.
쓰세요, 안 쓰세요?
저는 되게 많이 쓰는 편인 게 저는 얼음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사실상 거의 젓가락 사용하는 것처럼 빨대를 쓰거든요.
아, 네.
그래서 종이 빨대는 아니고 저는 많이 쓰는 편입니다.
네. 빨대 쓰세요, 안 쓰세요?
좀 반반이에요. 왜냐면 사실, 이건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아,
네.
전 아아를 주로 마시는데 빨대로 먹으면 더 맛있어요.
네.
<laughs> 진짜로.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빨대로 먹으면 더 맛있고 그냥 이렇게 먹으면은 뭔가 맛이 좀 달라요.
어, 그래? 어. 어,
다르죠.
아, 그냥
네, 그래서
그래요.
다이렉트로 마시면
진짜 내가 친환경을 생각해서 안 쓰는 것뿐이지 빨대를 더 좋아하긴 합니다.
약간 예전 그 뽁뽁이 느낌인 건가요?
아, 근데 원래 음식도 어떤 그릇에 따라서 담아 먹느냐에 따라 좀 다른 거 알아요? 아니, 와인도
느낌.
그래요.
어떤 잔에 따르냐에 따라서 같은 와인인데 맛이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 빨대도 그 뭐 요새 스텐 빨대도 있고 뭐 그 종이 빨대도 있고 플라스틱 빨대도 있는데 다 맛이 달라요.
아, 네.
네.
오, 그렇군요. 그런데
그런데
질문이 뭐였죠?
종이 빨대를 꼭 써야 되냐? 그래서 종이 빨대를 써야 되냐고 물어봤고, 그리고 이제 반문하셨잖아요.
아,
당신들은 많이 쓰냐 안 쓰냐고.
집중하세요. 토크. <laughs>
종이 빨대를 써야 되는 이유가 일단 플라스틱보다 더 친환경적이고, 이 빨대가 없어지면 안 돼요, 사실.
네. 네. 네.
어.
왜요?
빨대는 카페에서만 쓰시는 줄 아는데 지금까지 이게 살다 보면은 유아기 땐 빨대 없으면 음료를 못 먹어요.
음. 어.
그리고 병원에 가보시면은 이 빨대로 꼭 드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빨대는 없어지면 안 되는 물품이다. 근데 플라스틱보단 종이가 더 친환경적이다. 네, 저는 그렇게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플라스틱 빨대보다 종이 빨대가 더 친환경적인 이유는 뭐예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플라스틱은 분해가 안 돼요.
어.
네, 예를 들어서 플라스틱을 땅에 버렸어요.
음.
그 분해하는데 100년 걸려요.
네.
근데 이거 100일이면 없어져요.
음.
생분해가 된답니다.
어.
네, 그래서 더 친환경적이다.
아, 그런 의미에서.
음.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종이 빨대가 처음 출시된 이유가 그 거북이
네. 아.
아.
코에 종이 그 플라스틱 빨대가 박혀갖고 얘가 숨을 못 쉬어서 그걸 빼주니까 엄청 좋아하는 표정이 나왔어요.
네. 네.
실제로 기사에 나왔고, 그거 때문에 이 종이 빨대가 개발이 된 거고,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종이 빨대가 훨씬 더 친환경적이다. 그게 만약에 종이 빨대였다면 그건 분해가 됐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코에, 그러니까 미세먼지 낀 것처럼 거북이 그
예. 코에
음.
코에 미세 플라스틱이 너무 많이 끼어서 힘들어했다.
이 플라스틱 빨대가 이렇게 꽂혀져 있었어요.
아하.
근데 얘가 분해가 안 되니까 계속 꽂힌 상태로 몇십 년을 산 거예요.
어. 아이고.
근데 그걸 어떤 기자가 사진을 찍었죠.
아.
그래서 이제 플라스틱 빨대는 쓰면 안 된다.
맞아요.
만약에 그게 종이 빨대였다면 이거는 분해가 돼서 아무렇지도 않았을 거다.
근데 이게 종이 빨대였다면 아마 흐물흐물해져서 끼지
네.
네, 그냥
않았을 거예요.
그쵸.
빠졌어요.
흥하면 빠졌겠죠.
<laughs> 이게 꽂히지도 않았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저도 그 사진 봤어요.
그 사진을 영상에 꼭 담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돈을.
<laughs>
제작비가. 아무튼 네, 그러면 이게 종이빨대를 이렇게 막 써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솔직히 종이빨대 지금 여론이 안 좋은 건 알죠?
것 같은데.
맞아요.
종이빨대 아까 뭐 종이빨대를 개발한 사람들한테 종이칼로 찔러 죽여버리겠다
아, 죽이겠다는
맞아요.
라는 이야기가 나올
얘기까지는 아니었는데
맞습니다.
만큼
아무튼
네.
있는데 왜 이렇게 그럼 종이빨대에 대한 여론이 안 좋아진 거예요? 왜 싫어하게 된 거예요?
일단 제일 처음에 종이빨대는 그 이제 프랜차이즈 카페 가보시면은 누런 크라프트지로 이제 처음에 만들었어요.
네. 네.
사람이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와인잔에 담긴 와인을 먹으면 맛이 좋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사람들 이제 딱 처음 봤을 때 누런색이에요. 그러면 편견이 생겨요.
네. 아.
벌써부터 먹기 전에 아 이거 맛이 별로일 것 같은데? 진짜 편견이 생겨요.
아, 약간 그 예전에 그 갱지에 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 드니까 아, 그런 느낌?
예, 신문지 같은 느낌. 예. 그 가정통신문인 맛이 난다. 막 이런 그게 이 색깔 때문이에요.
예, 예. 아, 그래서 그렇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네.
예전 크라프트지는 이거를 풀로 붙였어요. 식용성 풀로. 식용성 풀로 붙였어요. 그래서 먹으면은 그 풀 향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커피 향이랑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불만이 엄청 많았어요. 이거는 보도자료에도 있어요. 스타벅스에서 실제로 크라프트에서 이 흰색 종이빨대로 바꾼 다음에 클레임이 90% 줄었어요.
오.
그래서 이 흰색으로 제가 이제 바꾼 이유는 딱 봤을 때 깨끗해 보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플라스틱 빨대랑 전혀 이제 바뀐 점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얘는 열 접착식이에요. 예, 열로 만들어서 이제 풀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맛의 변화가 없어요.
아.
저 질문해도 되나요?
예,
네.
근데 뭔가 그 갱지를 쓰는 게 갱지가 뭔가 그 재활용 종이라서 더 친환경적일 거라 생각이 드는 건데 그건 아니에요?
예. 더 친환경, 예, 예. 그거를 노리고 처음에 크라프트지를 쓴 거예요.
아, 근데 실제로는 친환경적이지 않아요, 더?
네.
똑같아요.
어.
그거는 고지를 더 넣었을 뿐이지 종이를 어떻게 쓴 거니까 이게 시각적인 효과가 더 좋아서 저는 흰색 빨대를 바꾼 게 훨씬 낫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크게 용지, 그러니까 색깔만 다른 거다.
예. 크게 그런 게 없어요. 맞아요.
아, 근데 이제 열 접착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 맛은 똑같은데,
예. 맛은 똑같은데
근데 흐물흐물해지는 거는 지금은 안 이게 지금 스타벅스 빨대잖아요.
지금 이거 제가 4시에 구매를 한 거고요.
네.
열어볼게요. 흐물해지긴 해. <laughs>
<laughs> 참고로 지금 녹화 시간이 7시거든요.
네, 7시입니다. 3시간이 지났어요.
아, 네.
3시간이. 근데 이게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 별다방에서 대표적이잖아요.
네.
카페 프랜차이즈 중에서 별다방에서 기준하는 게 1시간 반이에요.
네.
네, 1시간 반 정도 버티면은 이 종이빨대는 수긍이 가능하다.
아, 네.
근데 이건 한국만 그런 거 알아요?
뭐가요?
일본은 30분이에요. 일본은 기준이 30분이에요. 그래서 얘보다 더 얇아도 상관이 없어요.
30분만 버티면 된다.
네, 30분만 버티면 된다. 근데 한국은 너무 까다로워.
아, 소비자들이.
사람들이, 예, 소비자들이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똑같은 생각 하실 거예요.
엄청 까다로워요. 아, 진짜. 그래서 이거 만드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1년 넘게 걸렸어요.
아, 개발을 하는데 이렇게 안 뭉개지는 빨대를 만드는데.
예, 개발하는데, 예, 바꾸는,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음,
이게 흐물흐물해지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여기서 뭔가 표백제라든가 아니면 아니면 뭐 접착제라든가 아니면 어떤 성분이 여기 녹아 들어가지 않을까.
음, 예.
근데 그런 건 전혀 없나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네.
지금 종이빨대 여론이 엄청 안 좋잖아요.
네.
이게 왜 안 좋냐면 최근 독일에서 논문을 하나 발표를 했어요. 독일 자체 내에서 종이빨대를 만드는 업체에서 PFAS라는 과불화 화합물이라는 물질이 나왔대요.
네.
그게 발암물질이거든요.
오.
네, 그래 논문에 나왔어요. 진짜 논문에 나왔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 한국도 그런 거 아니냐?
네.
한국 종이빨대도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니냐? 그 난리가 난 거예요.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3사에서 검사를 다 했는데 한국은 수용성 코팅제를 써요. 물에 녹는 코팅제를 써서 발암물질이 1도 안 들어갔다.
아. 아.
검증이 됐어요. 기관에서도.
어쨌건 커피에 녹긴 녹는다는 거네요.
아니죠. 커피에서 안 녹죠. 수용성은.
수용성인데?
그러니까 얘를 분해가 될 때.
어?
얘가 분해가 될 때, 네, 그 발암물질이 나오냐, 안 나오냐.
아, 발암물질.
예, 발암물질이. 예.
그러니까 100일이면 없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독일산 빨대는 이제 발암물질이 그때 나오는데, 근데 우리나라에서 만든 3, 4 빨대는 대부분 그런 게 나오지 않고, 아, 전부 다 이게 빨대가 수용성이다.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대부분 말고 전부. 예, 예. 수용성 코팅제. 예.
그러면 독일산이건 뭐건 종이 빨대를 오래 꽂아둔다고 그 안에서 종이 빨대의 일부의 물질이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예. 그쵸. 예.
아, 그냥 그대로 있다. 그냥 단순히 얘가 좀 흐물흐물해질 뿐이다.
예, 예. 그쵸.
아, 혹시 뭐 은하 씨는 또 궁금하신 거 또 있어요?
네. 살짝 그 친환경에 대한 거 조금 반박하고 싶은 거가 있는데,
음.
어.
일단 저는 대나무 빨대를 쓰거든요.
네.
오.
그러니까 사실 종이 빨대 대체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음.
뭐 사탕수수라든지 뭐 PHA를 사용한 빨대라든지 대나무 빨대, 스테인리스 빨대 엄청 많거든요.
음.
그거에 비해서 과연 종이 빨대가 친환경적이냐?
네.
음.
근데 이제 생분해 관점에서는 다 똑같을 수 있는데, 제가 또 얕은 지식으로 알기로는 이게 탄소 배출이 얼마나 되느냐가 그 친환경의 되게 중요한 기준이란 말이에요.
음. 어.
과연 종이 빨대는 그 기준에 봤을 때 다른 거에 비해 친환경적이냐?
음.
제가 이 질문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조사를 했어요.
어허. <laughs> 네.
했는데 이 플라스틱 빨대보다 종이 빨대가 훨씬 탄소가 많이 나와요. 그거는 팩트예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종이 빨대가 더 많이 나온다고요?
네, 더 많이 나온다.
네.
근데 그것보다 얘가 분해되는 시간이, 저희는 이제 거기에 초점을 맞춘 거죠. 그러니까 플라스틱은 땅에 놓으면은 없어지지가 않아요. 얘는 계속 폐기물로 남는단 말이에요. 그럼 지구의 환경이 진짜 좋지 않잖아요.
네.
근데 얘는 배출을 했을 때 분해가 되니까 얘는 쓰레기로 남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탄소에만 초점을 맞춰서 이제 기사가 나온 건데, 저희, 그러니까 제지 회사 입장을 대표를 하진 못하지만, 제 개인적 입장에서는 이 플라스틱 업체에서 어쨌든 본인들도 이 플라스틱 빨대가 없어지면은 회사가 운영이 힘들어지잖아요.
음. 회사. 그렇죠. 매출이 줄어들죠.
예, 매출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쪽에서 좀 이제 방어적으로 이렇게 기사를 낸 게 아닌가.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그러니까 저는 다른 초점을 맞추면은 여기에 더 친환경적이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사탕수수, 스테인리스. 제가 유튜브를 진짜 정말 많이 봤어요.
어허.
그 종이빨대 여러 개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종이빨대를 할 수밖에 없는 게 거기 중에선 가장 저렴해요.
그렇죠.
예, 이게 자영업자시죠?
아, 그렇죠.
네, 자영업자시죠?
네.
저희는 이제 근로소득세 내는 사람들이고, 예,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이거 한 개 5원, 10원 올라가는 게 엄청 매출에 타격이 커요.
네.
예, 저희가 생각하면 아무렇지도 않겠지만 이게 공짜잖아요.
아. 네.
공짜인데 굳이 비싼 거 쓸 필요 없다. 근데 그 중에 친환경적인 것에는 종이가 제일 싸다. 하지만 플라스틱보다는 비싸니까 좀 이제 바꾸기 좀 꺼려 하는 거고.
아, 플라스틱보다는 좀 비싸다.
한 70%에서 50, 아, 50%에서 70% 정도 비싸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결론을 제가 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원 씨 이야기는 탄소 배출은 더 많이 나올지 몰라도 그러니까 생분해적 관점에서 봤을 때, 즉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이 자연에 어떤 악영향을 끼치냐를 봤을 때는 플라스틱 빨대보다는 종이 빨대가 좀 더 친환경적이다.
마지막. 맞습니다.
그리고 사탕수수 빨대나 또 뭐 무슨 빨대 있다 그랬죠?
스테인리스, 유리 빨대.
스테인리스 그런 빨대가 있기는 하지만 이게 일회용으로 쓰기에는 대량 생산을 하기에는 단가적인 차원에서 또 종이 빨대가 낫기 때문에 그 중간 접점에서 그러니까 절충안으로서는 대량 생산하기엔 종이 빨대가 제일 좋다라는 거죠.
예. 정리 너무 잘해주셨는데?
<laughs> 네, 그렇게 정리가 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제 뭐 혹시 질문 하나씩 더 궁금한 거 있거나 뭐 아니면 반박을 하고 싶으신 게 있거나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사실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어허.
이제 제지에서 있으니까. 사실 저도 이 환경을 생각하고 친환경적인 물건을 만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거 정말 지지하고 싶은데 사실 전 느끼기에 맛이 굉장히 많이 달라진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맛이 안 달라지게 아주 잘 만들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건 고민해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만드는 건 아니지만
네.
그 권한이 저 1도 없지만.
<laughs> 1도 없지만 영업사원으로서 우리 고객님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의견 감사합니다.
은하 씨, 친환경론자 은하 씨는.
저도 근데 종이 빨대가 처음보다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되게 단단해졌어요.
오.
원래 얘는 되게 물렁물렁했는데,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계속 친환경적으로 봤을 때 탄소 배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종이빨대 연구하시는 분들이 그걸 좀 줄일 수 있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단가도 중요하지만 그냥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그 R&D 쪽에다 이렇게 말을 좀 넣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저는 요거 한 가지 반론 하자면은 이거는 시민 의식부터 바뀌어야 돼요.
네네네.
네?
시민 의식부터 바뀌어야 돼요.
아,
왜요?
얘가 기존 거보다 훨씬 두꺼워요, 플라스틱 대비해서.
네.
근데 종이로 이 정도 강도를 맞추려면 이 정도 두께가 나와야 되는데 왜 이 정도 두께로 하냐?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너무 이거에 고상향을 원해, 사양을. 예를 들어 일본처럼 이거 30분만 버틸 수 있으면은 플라스틱보다 똑같이 할 수 있어요. 한 겹으로만. 근데 이거 지금 4겹 들어가요. 네, 일본은 한 겹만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국의 그런 시민의식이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나.
아,
이거를 30분, 1시간 먹지 않잖아요. 사실 이거 놓고 30분이면 다 먹는데 왜 기준이 1시간 반인지 저는 아직 이해가 안 되고. 근데 뭐 별다방에서 그렇다고 하니까, 우리 고객님이 그렇다고 하니까 저는 그렇게 팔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그렇죠, 고객님, 여러분들.
네.
<laughs> 어쩔 수 없지만 그거는 그 시민의식부터 좀 바뀌어야겠다. 네.
아, 그래서 좀,
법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시민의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요, 시민의식이 바뀌어야죠. 그건 법으로 된 게 아니라 별다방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그거를 기준을 세워놓은 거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마지막으로 혹시 오늘 이야기를 하다가 조금 요 얘기를 좀 했어야 되는데 못했던 것 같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해주시죠.
아, 한마디 하자면 이제 작년에 원래 11월 24일에 저희 일회용품 규제가 원래 있었는데 그게 1년 유예가 됐어요.
네.
근데 이제 올해 11월 24일부터 이제 플라스틱 빨대는 아예 못 쓰고 종이 빨대만 쓴단 말이에요. 무조건 써야 돼요. 벌금 300만 원이 나와요.
네.
그 사장님들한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이제 사장님들이 이거를 못 쓰는 이유가 단가 때문인데, 이게 만약에 사용량이 늘어난다면 단가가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사장님들도 더 이제 친환경적으로 종이 빨대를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 12월까지만 기다려주세요. 화이팅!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제지회사의 영업 실적을 중요시하는 우리 영업사원 유상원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내 멋대로 강의실 첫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첫 시간이기도 해서 많이 부족한 점이 있을 겁니다. 반응이 좋으면 더 많은 이야기로 더 다양한 주제로 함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안녕. 2부 꼭 해요.
뭐라고? 뭐라는 거야?
<laughs>
<laughs>